안녕하십니까, 김종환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방송 설교를 하게 된 것은 크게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의 신앙을 도와 성숙한 신앙이 되게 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즉, 옛사람이 새사람이 되고 어린아이가 장성한 신앙으로, 초보자가 완전한 신앙으로, 육에 속한 자가 영에 속한 자로, 가르침을 받는 자가 가르치는 신앙으로 성숙하게 되게 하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치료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영혼이 병든 자가 치료되고, 마음과 생각이 병든 자가 치료되고, 육신의 병든 자가 치료되고, 삶이 병든 자가 치료되어서 예수를 믿고 일평생 행복하게 살게 하고자 하는데 의도가 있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한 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